자, 이소미 선수가 일 번 홀 티샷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소미는 박현경, 이예원 선수와 함께 한 조에서 플레이를 펼치겠습니다.
자, 일 번 홀 파파이브 홀이죠. 약간의 내리막 홀이고요.
우측 페어웨이 잘 지켰습니다.
네, 일단 뭐 선수들에게는 첫 홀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홀이고요.
네.
일단 뭐 첫 스윙에 선수들의 스윙을 하게 되면 오늘 자기의 컨디션 이걸 정확히 알 수가 있거든요. 그다음에 샷이 오른쪽으로 밀리는지 또는 왼쪽으로 가는지도 파악할 수 있고 굉장히 중요한 첫 티샷입니다.
이 주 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박현경.
뭐 박현경 선수는 아주 마음 편하게 이번 주 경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역시 페어웨이 우측 잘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KLPGA 새로운 대세 이예원입니다.
네, 세 명의 선수가 저 한 조에서 정말 아주 재밌는 경기를 펼칠 것 같습니다.
네.
아, 별걸. 키티하트라고요.
오늘 날씨는 상당히 맑고요. 어, 바람의 영향은 삼 미터 퍼 세크. 음.
그러니까 바람이 그래도 조금 있습니다.
예.
약간 그 높은 곳에 올라간다든지 또 조금 뻥 뚫린 곳에 가면은 바람의 영향이 있습니다.
박현경 세컨 샷 페어웨이 잘 올려놨습니다. 아, 일 번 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두 번째로 쉽게 플레이가 됐기 때문에 선수들 입장에서는 좀 반드시 공략을 해야 하는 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 그러나 이 홀이 지금 거리가 오 미터가 작년보다 좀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샷 공략이 작년보다 한 반 클럽 정도 짧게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는 조금 부담이 덜해졌고요.
음.
일단 오늘의 홀의 위치가 왼, 왼쪽 뒷핀입니다. 일단 앞쪽 중앙을 놓으면 내리막 경사이기 때문에 일단 홀의 위치를 잘 생각하고 경기를 펼쳐야 됩니다.
오, 이예원도 세컨 샷 거의 그린 초입까지 다 하는데요.
일단 티샷, 세컨 샷 약간의 내리막 경사가 있는 홀이기 때문에 어, 페어웨이 공이 떨어지더라도 좀 굴러서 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홀이기도 합니다. 일단 낮은 탄도로 구상을 하게 되면은 더 많이 굴러갑니다.
음.
이게 이소미 선수의 특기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약간 왼쪽으로 감겼는데요.
Two on try 이소미. 오, 그래도 네.
오, 운이 좋았어요. 지금 왼쪽 감기면서 골프 카트길 쪽으로 갔거든요. 그 언덕을 맞으면서 바운스가 지금 홀 쪽으로 나면서 들어왔네요.
예. 어. 박현경의 세 번째 샷.
자, 아, 그 언덕 위에 있네.
아하.
약간 흘러내릴 줄 알았어요, 이번은.
약간 짧았는데요.
저 지점부터는 약간의 내리막 경사거든요.
네.
앞쪽에 언덕도 하나 있고.
지난주 대회 우승으로 구백십 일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던 박현경. 어, 아까 클럽하우스에서 만났던 박현경 선수는 좀 어떤 느낌이었나요?
일단 뭐 마음 편했어요.
예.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마음 편하고, 이러니까 대회에 대한 pressure는 없는 것 같아요. 샷에 대한 압박감은 없고.
음. 예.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어, 어, 아홉 번이나 준우승을 할 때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겠어요.
예.
언론 쪽에서도 항상 이야기가 나왔을 거고, 자신도 자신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겠죠.
음흠. 네.
그러나 이제는 뭐 마음 편하게 경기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이예원 선수는 현재 상금 순위 일 위, 또 대상 포인트 순위에서도 일 위를 달리고 있어요. 올 시즌에 정말 어, 새로운 대세 등극을 예고하고 있는, 뭐 이미 대세가 됐다고 봐도 무방한 그런 이예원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각종 개인 타이틀 굳히기에 들어가고 있는 이예원.
자, 내리막 경사를 타, 아, 됐습니다.
음, 네.
네. 아직도 살짝 내리막 경사가 남았어요. 홀을 지나오면 오르막 펫이 되는데 아주 첫 홀 치고 파파이브 치고, 자, 그 앞쪽에 그린 앞쪽에 언덕이 하나 있습니다. 언덕 맞으면 흘러내려요. 네, 잘했어요.
야, 뭐 일 번 홀부터 기분 좋게 버디를 잡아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 이소미입니다.
네. 또 두 번째 샷 온.
박현경.
좋은데요? 야, 끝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거리도 맞췄고 또 이 가는 방향도 지금 맞춘 퍼트였어요.
네. 입니다. 아, 놓쳤어요. 일 번 홀 팔 호 홀아웃 하고 있는.
그렇죠. 일단 뭐 신인왕이 지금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선수가 김민별 선수 아닙니까? 그러나 우승이 없다는 건데 일단 뭐 최근에 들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 나이스 버디.
어. 첫 홀부터 기분 좋게 버디로 출발하는 디펜딩 챔피언 이소미.